비상사태! 중요한 날이 칠 일밖에 남지 않았어요. 최근에 살이 많이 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급진살이라고 해도 당장 살로 가는 것이 아니에요. 우리에게는 십사 일이라는 골든타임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을 잘 보내는 것이 중요해요. 비톡스는 어떤 효과가 있나요? 비톡스는 체내에 축적되어 있는 노폐물과 독소를 우선적으로 배출하여 감량을 원활하게 해요. 위장에 휴식을 주어 위의 크기를 줄여주고 절식을 통해 신체의 대사 시스템도 바꾸어 줄 수 있어요. 비톡스를 진행할 때는 채소 위주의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노폐물 배출에 큰 도움이 돼요. 칠 일, 십 일, 이십 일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원하는 기간을 선택해 진행할 수 있어요. 먼저 칠 일 비톡스에 구성되어 있는 미감에스는 시럽형 한약으로 영양갱과 비슷한 단맛이 가미되어 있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단기간 이에서 사 킬로그램 감량할 때 좋아요. 십 일 비톡스에 구성되어 있는 다이오스틱은 이 밀리미터의 작은 환이라 목 넘김이 편하고 고농축되어 적은 용량이지만 효과가 좋아요. 이십 일 비톡스에 있는 미감탕의 경우 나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맞춤형으로 처방이 되는 다이어트 한약이며 감량 목표가 큰 사람들에게 적합해요. 비톡스는 왜 인기가 많을까요? 비톡스 프로그램은 단기적으로 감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금전적으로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환자분들이 많이 선호해요. 단기적으로 구성되는 프로그램인 만큼 소개팅 전, 웨딩 촬영이나 결혼식 전, 여행 전후 등 중요한 날을 앞두고 급진살을 빠른 시간 안에 빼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해요. 급찐급빠, 급하게 찐 살은 급하게 빼야 한다. 이제 후한의원 비톡스로 급진살 관리해보세요.